어, 헤드가 움직이는 길에 대해서 제가 살짝 저의 느낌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이게 공이고 헤드고, 우리가 헤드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건 삼 차원적인 공간에서 보는 거잖아요. 근데 일단 이 차원적으로 설명을 해보면 일반 사람들이 헤드가 움직이는 길이 헤드 모양만 볼게요. 이렇게 가서 헤드를 열었다가 다시 들어올 때 헤드를 닫아서 릴리즈라는 것을 하고 다시 헤드를 돌아오는, 요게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헤드의 길이라고 많이 생각하는데 저는 생각이 조금 다르거든요. 자, 제가 다니는 헤드의 길을 한번 볼게요. 쭉 갔다가 핸드 퍼스트가 되고 계속 밀고 나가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헤드길 요래 가는 거고요. 자, 제가 생각하는 헤드길은, 자, 손까지 같이 한번 찍어 볼까요? 자, 손까지 같이 확인해서 보면 그립을 잡고 테이크 백, 이 차원적으로 보면 여기서 백스윙, 다운스윙, 계속 직선. 자, 이제 삼 차원적으로 보면 테이크 백, 다운스윙, 팔로우. 자, 잘못 가는 길, 잘못 가는 게 아니고 제가 예전에, 예전에는 이렇게 쳤었어요. 한번 해볼게요. 예전 쳤던 방법. 다시. 그리고 최근에 제가 많은 이미지를 바꾼 게, 다시 한번 보면 테이크 백, 공을 바라보고 몸이 회전을 했기 때문에 헤드가 살짝 열려지는 거지, 실질적으로 내 몸 기준으로 보면 어드레스 때 모양 그대로. 그리고 백스윙 올라갈 때도 이렇게 헤드를 돌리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 모양 그대로 그대로 갔다가 내려올 때도 그대로.